아유, 쓰레기가 또 잔뜩 몰려왔습니다. 그저께 하고 어저께 파도가 좀 심했잖아요. 그래서 온갖 쓰레기가 또 잔뜩 몰려왔는데, 아이, 또 안전지대까지 또 끌고 왔는데, 이 토종 돌고래, 이건 굉장히 커요. 죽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한 이틀 정도 된 것 같은데, 이거는 그물에 걸린 게 맞네요. 왜 그러냐면 이게 칼로 그물에 걸려서 칼로 그물 찢다가 상처난 것 같거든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도 그물로 작업한 자국이 납니다. 여기도 보면 이제 그물에 걸려서 칼자국이거든요. 이렇게 칼자국이 있어요. 여기도 칼자국이 있고, 이거는 그물에 걸려서 죽은 돌고래예요. 아주 굉장히 온전합니다. 이거 뭐 멸종위기종이라는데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. 이렇게 온전한 건 처음이네. 아유, 안타깝습니다. 크기는 한 1m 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저 해안에 있길래 끌어다 놨어요. 해경이 힘들어 하길래. 예, 안타깝죠. 글쎄, 멸종 위기종이 뭐예요? 이 그물에 걸려서 이렇게 죽어가는데. 이게 굉장히 큰 건데 몇 년 됐을 것 같은데 1m 한 20, 30 그 정도 크기거든요. 완전히 대형인데 아깝습니다. 안타깝네요. 에이구, 칼로 칼자국이야. 야, 황도야, 니보다 더 크다, 야. 응? 너보다 더 나가겠는데, 응? 완전 초대형이네, 초대형. 아, 해안가에 나무 있는 게 있거든요. 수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야, 이거 날랐더니 힘이 쩍 빠지네. 아우. 아, 참, 지자체 관계자 여러분, 이거 안 치워주십니까? 쓰레기? 응? 맨날 약속만 하지 마시고요. 정작 이게 먼 곳 이런 데는 치워주셔야죠. 이게 다 국민들이 먹을 건데. 아시잖아요. 저기 다 스티로폼 가루. 이거 치워주셔야지 어떻게.
응? 저한테 봉투라도 갖다 주세요. 그럼 담아서 내가 해안가에 조금씩이라도 내가 다 갖다 놓을 테니까. 응? 마대라도 좀 주시면 내가 스티로폼 다 담아다가 내가 해안에 쌓아놓게. 뭐 하루에 한 30분만 하지 뭐. 하루에. 어차피 내가 여기 매일 내려오는데 거의. 와, 저기 폐그물 쌓인 거 봐. 어떻게 여기까지 이렇게 또 밀려왔어. 아이씨. 이게 내 다니는 길인데 이거. 되게 폐그물이 여기까지 올라왔어. 얼마나 많이 밀려온 거야. 전에 여기 아시잖아요. 다 횡하니 없었잖아요, 쓰레기가. 여기도 없었잖아, 쓰레기. 이만큼 또 쌓인 거야. 아, 진짜 어마어마하게 쌓였네. 아, 저 쓰레기는 가져가야지. 태울 거네. 아우. 야, 이게 날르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납니다, 이거. 들 수가 없어. 두 명이 들어도 힘들 것 같은데. 아우. 아우. 한 5, 60kg 나갈 것 같아. 아우구. 야, 이거 하면은 11원 뗄 수 있는데. 이거 가져가야지, 이거. 뗄감. 이건 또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가져가죠, 이렇게. 얘는 뗄까. 마른 다음에. 아, 여기 원목 좋은 거 하나 왔다. 아, 쓰레기 진짜 많이 쌓였다. 한 2m는 쌓인 것 같은데. 응? 높이가? 저쪽, 저 위에는?
이거 보시면 알지만 다 폐어구죠. 응? 어민들도 각성해야 돼요, 이거. 물론 뭐 파도가 와서 떠내려간 것도 있겠지만, 아니, 수거는 해야지. 이렇게 보시면 어부들 보면 조업하다가 불가사리 잡히면 바다에 다 쳐놔요. 그렇다고 어종 감사한다고 한탄할 게 아니죠. 불가사리 그물에 있으면 가다 육지에 버리면 되잖아요. 텃밭에 뿌려도 되고. 아, 실천을 안 하니까 그러시지 뭐. 자꾸 이러니까 고기가 없지. 상괭이 보세요. 아무리 뭐 보호종이면 뭐 멸종위기종이면 뭐해. 그물에 걸려서 뭐 저렇게 내버리는데. 저거 보니까 신고를 하니까 어민들이 신고를 안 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뭐 주민등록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발견했냐. 아, 그 조서 쓰는데 되게 귀찮더라고요, 그거. 뭐 한두 사람 전화하는 게 아니야. 한 세 번, 네 번 전화 오는 것 같아. 아, 뭐 담당 하나가 있으면 그 끝일 텐데 엄청나게 귀찮게 하더라고요. 그냥 신고 안 하고 그냥 놔두는 게 나을 것 같아. 저런 거는. 그렇게 귀찮게 할 바에야 누가 신고를 하겠어요. 꼭 해경도 참 고마운지만 너무 형식적이야. 아유, 가져가야 돼. 자, 씁쓸하죠? <laughs>